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똥입니다, 똥. 냄새도 나고 가까이 가기도 싫고. 그러면 그 똥보다 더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
무엇이요?
송장입니다, 송장. 썩어가는 시체 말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똥 옆에서 밥을 먹을 수는 있어도 송장 옆에서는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.
나에게 있어서 송장이란 갑질하는 자, 독재자 및 독재추종자, 권위주의자, 사기꾼. 나는 송장 옆에서 밥을 먹지 않습니다.
똥 옆에서 밥을 먹을 수는 있어도 송장 옆에서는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. 똥 옆에서 밥을 먹을 수는 있어도 송장 옆에서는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.